영원히 믿네. 믿음과 소망 그리고 사랑 아버지와 그의 아들 당신의 영이 우리와 함께
영원히.
영원히.
나 다시 예수께. 아, 한 번 더 했구나.
다시 예수께
여기는 목사님 박자에 맞춰서 들어갈게요.
돌아가려 하네. 녹슬 잃고 잃어버린 예배의 자리로 나 다시 예수께 돌아가려 하네. 주의 성실을 의지해 연약한 모습으로.
오케이.
근데 이거 C가 한 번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두 번인가요?
C 두 번 아니에요?
두 번, 두 번.
두 번이에요? 나 왜?
두 번으로 우리 보내져 있는 것도 그걸로 돼 있어.
그럼 제가 목사님한테 송폼 다시 써드릴 때 잘못한 것 같아요. 어떡하지?
아니야, 저기가 올려줄 때 제대로 올려주잖아.
나 사역자님한테 다시 보내드렸거든. 사역자님 다시 써서 보내달라고.
일단
괜찮아, 그거 말씀드리면 돼.
뭐 알아서.
나 주님을 모른다 해도 이거 맞춰봐야 될 사람, 필요한 사람.
없죠?
네.
없으면 넘어갈게요.
네.
나의 꿈 내 소망 맞춰봐야 되는 사람.
질문만 하나요, 오빠.
네.
거기 G 플랫 7 있는 거 그 F#7 샵 11으로 잡아요?
네.
그냥 F#7으로 잡아요?
샵 11 찍어주세요.
전부 다죠?
네.
네.
나의 꿈 내 소망도 그럼 넘길게요.
네.
마음을 드려요. 이거 맞춰야 돼 필요한 사람.
없습니다.
넘길게요.
네.
그는 사랑. 이건 한번 맞춰봐야 될 것 같아.
네.
이거 앞에는 그 인트로를 하고 두 번째 AB로 갈게요.
네. 색으로.
네, 인트로 5마디 하고 A 두 번째 A, B 하고 쭉 가보겠습니다. 두 번째 A.
어떤 색으로 그릴 수 있을까? 하나님 그 사랑 넘치는 사랑 온 땅에 차올라 에덴의 복이 됐네. 수만 가지 색채로 넘쳐나는 저 나무와 찬란한 빛. 어떤 말들에 담을 수 있을까? 하나님 그 사랑 참 사랑이신 하나님 형상 따라 당신과 내가 되었네. 풍성한 사랑으로 그분의 작품 주의 시로 그는 사랑 사랑에서 사랑으로 그는 사랑 끊임없이 기다리시는 그는 사랑 사랑으로 죽음까지 거친 십자가의 길 걸으시네. 그는 사랑 사랑으로 그는 사랑, 깊은 어둠 밝은 빛으로 그는 사랑, 사랑으로 부활까지 영원한 사귐으로 이끄시네.
키 up.
그는 사랑, 사랑에서 사랑으로 그는 사랑, 끊임없이 기다리시는 그는 사랑, 사랑으로 죽음까지 거친 십자가의 길 걸으시네. 그는 사랑, 사랑에서 사랑으로 그는 사랑, 깊은 어둠 밝은 빛으로 그는 사랑, 사랑으로 부활까지 영원한 사귐으로 이끄시네. 그는 사랑, 사랑에서 사랑으로 그는 사랑, 끊임없이 기다리시는 그는 사랑, 사랑으로 죽음까지 거친 십자가의 길 걸으시네.
섹션 준비.
그는 사랑, 사랑에서 사랑으로 그는 사랑, 깊은 어둠 밝은 빛으로 그는 사랑, 사랑으로 부활까지 영원한 사귐으로 이끄시네. 그는 사랑.
오케이, 이렇게 해서 1부 끝내고 2부 교체하겠습니다. 근데 혹시 여기 동휘 있나? 갔어? 나 그럼 계속 이거 차고 있어야 돼?
아우, 귀 아파.
아니 그건 아니겠는데 이게 너무 아래를 찍고 있는
네? 저 안 써요. 저 아예 부르지도 않았잖아요.
그러니까 내 발이 다 보여주고 있어 지금.
아, 지은이가. 아유, 그래. 그래. 어머, 어머, 어머.
난 이게 마지막인데 이거 풀어야지.
2부 라인업, 음밤 2부 라인업. 누가 음밤 2부 라인업 모여달라고 카톡방에 좀 올려주세요.
아, 근데 저 소리만 들으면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내가 감이 지금 너무 떨어져. 아우, 힘들다, 힘들어.
아, 근데 음밤 2부에는 아, worship곡이 너무 많은데?
아.
아, 폭음.
어떤 말들을 담을
뽀뽀맛이 왜 또 키는?
근데 성민이 되게 잘 때 되게 잘 자.
너 어떻게 알아? 성민이가 잘 때 잘 자는지.
성민이 저번에 꿀잠 자는 거 우리 다 들었어.
참고 있잖아, 소리.
어떻게 참아? 이렇게 해야 시원한데. 야, 이거 소리 어떻게 참아? 이거 못 참아, 이거. 시원하게 해야죠.
혹시 해도 될까요?
네.
네. 싱어 다 올라왔나? 한 명 누구지?
네.
아, 못 봤네. 쏘리.
올라갈게요.
시작할 뻔했네.
해주세요.
네, 그럼 시작할게요.
네.
네.
주 함께 걸으리. 날마다 주님 말씀 위에 서기를, 주님을 더욱 알기 위해 기도해 발걸음마다 주님 날 인도하시니 세상 가운데 빛이 되기 원하네. 날마다 주 위에 살리, 날마다 주 따라가리라. 날마다 주 함께 걸으리. 주 위에 살리, 날마다 주 따라가리라. 날마다 주 함께 걸으리. 나 주만 위해 살겠네. 나 주만 위해 살겠네. 나 주만 위해 살겠네. 나.